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서 서로 형제 자매 되어서 섬기며 살아가고 있는 백성이 됐습니다. 누군가 교회에 그냥 들어와서 앉아 있다고 저절로 사랑의 사람이 되는 건 아니에요. 그렇죠? <laughs> 아, 뭐 하얀 콩 속에 검은 콩 하나 들어와 있다고 걔가 저절로 아, 흰 콩이 되진 않아요. 그렇죠? 예. 그런 면에서 생각해 보면 우리는 변해야 됩니다. 변해야 되는데 성경에는 사람이 변하는 것에 대하여 비유로 이런 말씀을 했어요. 들포도나무가 참포도나무에 접붙임을 받을 때 그 나무는 아주 건강한 참포도를 맺게 하는 참 감람나무가 또 되는 이런 은혜가 있어요. 에, 뭐랄까요, 이게 들에서 자라던 애들이 농장으로 들어와서 훌륭한 포도밭을 이루려면 거기에 참포도나무 가지와 접목이 이루어져야 돼요. 변화가 일어나야 돼요. 우리는 우리의 본성, 우리의 죄악성을 다 잘라내고 예수님의 거룩한 은혜와 사랑에 접목되어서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을 입어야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열매로 맺어내며 살아가게 되리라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좀 더 깊이 누리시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우리는 본래 하나님이 자기 형상으로 지음을 받게 하신 존재예요. 그리고 우리 속에는 하나님에 대하여 잘 알게 하고 또 하나님의 그 영원함을 사모하게 하는 그런 마음을 주셨어요. 특히 하나님 닮은 아름다운 걸 주셨는데 그게 바로 사랑이에요. 우리가 누군가를 위해서 진심으로 사랑하는 그 마음은 하나님 마음이에요. 그래서 그 근본은 하나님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지음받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발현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것은 죄가 우리를 다스리고 우리를 지배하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 죄의 문제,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분이 예수님이셔요. 그래서 그 죄의 문제를 인식하고 예수님 앞에 나와 죄를 회개하며 참회하는 성도들에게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할 수 있는 놀라운 은혜가 임하는데 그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증거가 바로 우리의 마음속에 사랑이 넘쳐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번에 우리 한 성도님이 그런 탄식을 했다고 그래요. 사랑을 아무리 베풀어도 사랑을 이용을 해먹지 변하지 않는 것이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내가 가서 사랑을 베푸는데, 사랑으로 돌보고 사랑으로 관심을 가져주는데 이 사람이 그 사랑을 딸꾹딸꾹 받아는 먹지만 전혀 변화가 없고 오히려 왜 안 주느냐고, 왜 더 안 주냐고 이렇게 계속 요구할 때 탈진이 일어나는 거예요. 지치는 거예요. 왜? 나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 한없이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게 얼마나 어렵겠어요. 그들의 마음과 요구를 한없이 충족시켜준다는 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우리 자신이 먼저 사랑을 충만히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 모두가 다 사랑받는 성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서로에게 사랑해 주셔야 돼요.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에 대하여 여러 가지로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최고로 멋지게 표현해 놓은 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독생자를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셨다. 그 독생자를 주셨다는 의미를 더 구체적으로 이제 서신서들을 읽어가면 무엇으로 표현하냐면 십자가에서 그 아들을 대신, 우리 죄를 대신해서 죽게 하신 것으로서 우리를 향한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셨다고 표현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당신의 사랑을 표현하신 가장 확실하고 강력한 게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예요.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그 사랑을 주신 것으로 나와요. 물론 구약 성경에 보면은 여러 가지로 하나님이 사랑하신다는 표현을 많이 썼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이사야 사십구 장 십오 절 십육 절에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하나님께서 어미가 자식은 잊을지언정 나는 너를 잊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며 어미는 너를 사랑하지 않아도 내가 너를 사랑하겠다라고 하는 표현을 해 주셨어요. 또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하여 사랑의 마음이 불타듯 한다는 거예요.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키어 나의 긍휼이, 나의 사랑이, 나의 인자함이 온전히 불붙는 듯 하도다. 이렇게 하나님은 불붙는 사랑을 우리에게 부어주고 계세요. 그것의 하이라이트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신해서 죽게 하신 그 사랑이라는 사실입니다.
사랑은 여기 있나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을 우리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이걸로 표현해요. 그런 면에서 생각할 때에 하나님의 이 놀라운 사랑 안에 우리가 들어와 있는 것은 놀라운 복을 받고 있는 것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 그리스도인은 다 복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이 크신 사랑을 알아야 돼요. 여러분, 흔히 인간적으로 내가 누군가에게 사랑을 받고 있다라는 것을 어떻게 감지하고 확인하고 느끼십니까? 지금 한번 여러분 누구에게로부터 사랑을 받고 있습니까? 사랑하는 아내, 남편, 사랑하는 부모님, 사랑하는 자식들로부터 사랑을 받으실 거예요. 그렇죠? 이 사랑을 어떻게 확인하고 계신가요? 한번 좀 보십시오. 따뜻한 관심과 배려를 받고 있다면 여러분 사랑받고 계시다고 확인하셔도 돼요. 따뜻한 관심과 배려가 나에게 오고 있구나. 누군가 나의 안부를 물어주고 있고 진심으로 걱정해주고 있고 내게 심, 내가 힘들어함을 알고 먼저 다가와서 등 두드려주며 힘내라고 말해주고 있고 나의 작은 변화에도 민감하게 알아차리고 반응해주고 신경 써주고 있는 것이 느껴지면 여러분 그분한테 사랑받고 있는 거예요. 그분한테 잘하셔야 돼. 그분이 재산이에요. 여러분에겐 큰 재산이에요. 천금으로 계산할 수 없는 사랑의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 곁에 여러분을 존중해주고 인정해주고 내 이야기를 귀 기울여 경청해주고 나의 가치를 인정하며 칭찬해주고 있고 내가 조금 실수를 해도 비난하기보다 이해해주고 성장할 기회로 삼으면 된다며 이렇게 축복해주는 사람이 있다면 소중한 사람이에요. 보통은 안 그러거든요. 일반적으로는 비난하고 일반적으로는 깎아내고 일반적으로는 손가락질하는데 여러분을 사랑하는 사람은 받아줘요. 경청해주고 인정해 줄 거예요. 이런 분은 여러분에게 소중한 사람이에요. 곁에 그런 분이 있다면 상처 주지 말고 소중한 재산 관리하듯이 돌봐주시기 바랍니다.
조건 없이 나를 받아주고 조건 없이 나의 약점과 단점을 이해하며 수용해 주시고 나의 존재 그 자체를 소중히 여겨주고 내가 그분께 실망을 끼쳤더라도 쉽게 떠나지 않고 곁에 머물러 주시며 붙잡아 주시는 분이 있다면 여러분, 그분한테 사랑받고 있는 거예요. 사랑이 아니고는 이렇게 하지 않아요. 못해요. 곁에 이런 분들이 좀 많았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우리는 전부 다 누군가와 관계 속에서 살고 있거든요. 제일 근본적인 건 하나님과의 관계고요, 부모님과의 관계고, 형제 자매와의 관계고, 가족과의 관계가 근본이겠죠. 그 외의 관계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일가, 친척, 친구, 이웃, 친지들, 직장 동료들 다 여러분 관계 속에 있어요. 이런 분들 속에서 여러분이 조건 없이 받아들여지고 있고 그렇게 대해주는 분이 있다면 여러분 잘 살고 계신 거고, 그런 분들이 많다면 여러분 정말 훌륭하게 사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아프거나 여러분이 죽었다고 할 때 찾아올 수 있는 사람이면 여러분 사랑해 준 사람들이에요. 도움을 주고 지지를 받고 있을 때, 도움과 지지를 받고 있다, 내가 어려운 처지에 있다라는 거 알고 외면하지 않고 도와주고 있다면, 그리고 나의 꿈과 소망이 무엇인지 듣고 응원해 주는 사람이 있다면 언제나 내 편에서 내 힘이 되어주고 나를 믿어주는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 그분에게 사랑받고 있는 거예요. 이런 사람이 곁에 많으셨으면 좋겠어요. 또한 사랑을 표현해 주는 분이 있어요. 구체적으로 따뜻한 말 한마디, 정성 담긴 작은아마 선물, 격려의 손길, 말이 아닌 행동으로 보여주는 아주 친밀한 사랑을 보여주시는 분이 있다면 소중한 분이죠. 특별히 나에게 특별한 날, 누구도 알지 못하는데 나를 잊지 않고 기억해주고 축하해주는 사람이 있다면 소중한 사람입니다. 그런가 하면 내가 실수해서 손해를 끼치고 해를 입혔음에도 불구하고 나와의 관계를 끊지 않고 이해하며 포기하지 않고 용서해주고 인내하며 기다려주는 사람이 있다면 그분은 나를 무척 사랑해주는 분이에요. 우리 부모님들이 자식들이 많은 실수를 하고 허물이 있어도 너는 내 자식이다 하며 허물도 내 자식이니 나의 것이다 하며 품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게 부모님들이에요.
살아생전에 그래서 부모님께 잘해야 돼요. 나를 사랑하시는 아주 귀한 분들이거든요. 오늘날 우리는 이 모든 사랑의 근원이 하나님인 것을 알아야 돼요. 오늘 요한 사도는 하나님을 하나님을 사랑이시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고 사랑할 줄 모르는 사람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거라고 표현했어요. 결국은 사랑을 할 줄 알아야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 반증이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서 죄와 허물을 사함받고 용서함 받을 때 회복되어야 될 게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형상 안에 들어있는 사랑이에요. 그러므로 우리 마음이 차갑고 우리 마음이 너무나도 날카롭고 다른 사람에 향하여 무관심하다면 이 사순절기를 살아가시면서 그것이 깨어지고 그 꺼풀이 좀 벗어져 나가고 그 눌린 바위 같은 것들이 좀 비껴져 나가서 그곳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솟아오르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참으로 하나님을 제대로 아는 사람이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다른 사람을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은 하나님께 속한 사람입니다. 하나님 겁니다. 하나님의 일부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을 외면하거나 무관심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원하는 마음이 신앙적으로만 하나님께 이렇게만 향하는 게 아니라 옆으로도 흘러가야 마땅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에서 그러시는 거예요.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거, 그게 마땅하다는 것입니다. 왜? 내가 사랑을 받았으니까 사랑해주며 사는 것이 마땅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사랑을 할 때에 서로 사랑하는 이런 모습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서 온전히 이루어졌다고 하는 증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요, 하나님의, 하나님이 사랑이시요, 이거 다 알아요. 그런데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서 나를 통하여 다른 사람에게로 가야 비로소 내가 하나님을 제대로 아는 거고 하나님의 사랑을 제대로 표현하는 거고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다는 증거를 드러내는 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런 사람을 뭐라고 표현했냐면 내 제자라는 거예요. 내 제자. 세상이, 세상 사람들이 너희가 그렇게 사는 것을 보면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자, 오늘 우리는 다 그리스도의 제자이길 원합니다. 이것을 이루는 길도 역시 하나님의 사랑을 그대로 받은 바대로 실천하고 베풀어서 나타내는 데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 모두 마음에 나로 하여금 사랑의 마음을 움츠리게 하거나 표현 못하게 하거나 제한하게 하거나 누르고 있는 게 무엇인가를 보셔야 돼요. 이거를 깨뜨려내야 돼요. 우리 마음에 사랑의 반대말이 뭐냐? 그러면은 미움이라고 얼른 띄울 수 있지만 저는 그렇게 봐지질 않아요. 미움도 하나의 관, 관심이거든요. 미운 정도 있잖아요. 그런 걸 생각해 보면 사랑의 반대말은 무관심 같아요. 무관심. 그 무관심 옆에 무관심을 자극하는 놈이 하나 있는데 바로 이기심이에요. 자기만 아는, 자기중심적이고 자기만 아는 이런 마음이 사람들에 대하여 나만 알고 다른 사람에 대해 무관심하게 만드는 이러한 작용을 하는 듯 싶습니다. 한번 여러분, 여러분은 마음에 사랑을 못하게 만들고 사랑하는 것이 불편하게 만들고 사랑하는 것이 자연스럽지 않게 만드는 그 근본에 무엇이 자리 잡고 있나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그 모든 것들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을 이야기하고 싶어요. 우리를 사랑의 사람으로서 표현 못하게 만들거나 그렇게 살지 못하는 것들을 어떻게 하면 벗어내고 어떻게 하면 거기서 자유하여 마음껏 사랑하며 살 수 있는 능력을 얻게 될까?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하려면 내게 사랑할 힘이 있어야 가능하지 않아요? 어려서부터 사랑받고 자라는 사람이 성장하면서 사랑을 나누고 주고받으면서 성장하고 어른이 돼서 베풀 줄 아는 아름다운 사랑의 사람이 되는 게 아닌가 싶어요. 받아야 돼요. 누릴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목회하던 첫 해에 교회 표어가 사랑을 누리고 그 사랑 전하자 이런 거였어요. 전하고 나누는 거죠. 내가 먼저 누리는 거를 넣었어요. 왜? 내가 누리는 거 결코 나쁜 거 아니에요. 하나님 주신 거니까 누려야죠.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거니까 내가 받아서 감사합니다 하며 나의 것으로 삼아야죠. 그리고 그것이 할 수만 있으면 다른 사람에게 전해주고 나눠지게 해야죠.
올 한 해도 여러분, 우리는 모든 것을 너희도 사랑 안에서 행하라, 올해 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마음속에 사랑이 없어서가 아니에요. 사랑이 너무 이기적인 사랑이나 너무나도 범위가 좁은 사랑에 머물까 봐 그래요. 이 사랑의 물꼬를 여셔야 돼요. 그래서 흘러가게 하셔야 돼요. 내 댐이, 사랑의 댐이 넘치면 방류해야죠. 다른 많은 사랑을 받아야 할 대상에게 사랑이 흘러가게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이기적인 사랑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우리에게 베푸시는 사랑은 그런 사랑이 아니에요. 오늘 성경을 가만히 보면 하나님의 사랑은 아주 무조건적인 아가페 사랑으로 표현됐어요. 이 사랑은 에로스 사랑이 아니에요. 사람들이 말하는 일반 세상의 가치관에서 말하는 에로스적 사랑이 아니고 아가페 사랑이에요. 육체적이고 감각적이고 성적인 사랑이 아니고 이 사랑은 모든 행위와 공로를 초월한 인간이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품으시는, 그리고 모자람과 온갖 흠결투성이인 존재임에도 귀히 여기시는 정말 귀한 사랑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것을 로마서에서 이렇게 표현했어요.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우리가 아직 죄인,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여기 이 사랑이 바로 아가페의 사랑이에요. 오늘 요한 사도가 말하는 단어도 마찬가지예요. 무한하신 사랑입니다. 제한이 없는 사랑이십니다. 또한 하나님의 사랑은 희생이 있는 사랑이에요. 그 희생은 다름이 아닌 자기의 독생자를 우리를 대신해서 죽게 하시는 사랑이었어요. 그래서 무한하시다. 그런 면에서 생각하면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에게 모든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사랑의 힘을 제공하는 뿌리가 되고 샘이 되는 거예요. 또한 이 하나님의 사랑은 변하지 않는 사랑, 멈추지 않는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결코 세상 것에 의하여 오염되거나 변질되지 않습니다. 아무리 세상이 엉망이 돼도 하나님의 사랑은, 이 순수하신 이 사랑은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연약하여서 실수도 하고 죄도 지을지라도 하나님의 사랑, 의로부터 오시는 그 사랑은 변함없는 깨끗한 사랑임을 믿습니다.
우리를 결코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끊임없는 사랑이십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에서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하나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는, 곧 하나님이 우리를 끊어놓지도 않으시지만 누구도 그것을 훼방하여 끊을 수도 없다는 거예요. 결국은 하나님의 사랑, 영원한 사랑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부족한 우리는 하나님 사랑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서 우리의 모자라고 부족한 인생들이 온전해짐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닮은 형상을 가진 자답게 살도록 변화시키시며 새롭게 이끌어 주심을 믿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 속에 없으면, 우리 안에 있으면 우리를 새롭게 변화시키고 우리를 온전히 성숙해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번 사순절기를 사시면서 이걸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나를 죄에서 건지시고 구원해 주신 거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랑을 흠뻑 받았으니 나도 사랑하며 살게 해 주옵소서 고백하며 하나님 사랑을 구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결국에는 우리 모두를 하나님께로 이끌어 가십니다. 그 사랑의 줄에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를 찾으시고 부르시고 그 사랑하는 자와 늘 친밀하게 있기를 원하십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과 사랑의 관계 속에서 늘 머물러야 할 줄 믿습니다. 세상살이가 너무 바쁘다 보고 자기의 생각이 너무나 치밀하고 너무 세상 것에 함몰되다 보면 하나님 사랑 생각도 않고 삽니다. 하나님의 은혜 기억도 하지 않고 살아요. 자기가 무슨 말을 하는지 어떤 생각으로 행동하고 지내는지도 감도 없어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과 동행합니다. 하나님과 교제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다라는 고백을 하면서 하나님이 찾으실 때마다 내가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시옵소서 하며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 면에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흠뻑 받아 누릴 수 있도록 우리에게 십자가의 은혜를 주신 그 하나님의 그 귀하신 통로, 그 은혜의 통로, 사랑의 통로로 힘차게 전진해 들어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